네, 편하게 하십시오. 편하게. 존바이님. 참재미를 제가, 아, 정질이 짠하고 나갔네. 아, 그런 거 아니고요. 자, 참재미를 알려드릴게요. 지금부터. 어? 지문 미르, 미르긴이라 오천 원 감사합니다.
무엇 하느냐? 저놈을 쳐 죽이라고 하였느니라. 예, 폐하.
아, 그만 자고 일어나봐. 안 먹어? 어?
폐하의 영이신이라.
뭐라는 거야?
눈을 감아라. 살려주시옵소서. 살려주시옵소서, 폐하. 살려주시옵소서.
어, 우라빌리네. 저, 근데 궁금한데 저 왜 돌리는 거예요? 어, 뭐야? 어씨, 왜 돌린 거야? 막고 있냐, 근데? 어, 좋았어. 네, 클래식 빌리를 하고 계신데. 기획나? 아무튼 감사합니다. 지문 미르긴이라님 감사합니다. 어, 클래식 장풍이야, 이거? 아, 이분 약간 똥개충인데? 스턴 각이야, 곧 있으면. 아니, 왜 이런 캐릭을 왜 하십니까? 이런 캐릭을 <laughs> 왜 하십니까, 대체? 켜도 클래식인가? 아, 이거 완전 클래식 그것이네. 클래식 특집. 오케이. 켜는 괜찮아. 클래식 켜는 괜찮아. 어, 뭐야. 어, 랜덤으로 근데 클래식 캐릭이 안 나와요. 제가 그러면은 이번 판 끝나고 이제 다른 분들 오면 클래식 캐릭을 내 위쪽 칸부터 한번 해볼게요. 클래식 캐릭을 위쪽 칸부터 해보자. 클래식 캐릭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, 그렇게 많진 않지만 한번 한, 한 개씩 그냥 위에 보이는 순서대로 어, 스타트 버튼 누르고 클래식 캐릭을 어, 클래식 특집을 한번 해봅시다. 클큐부터 시작해서 뭐 클래식 테리, 선물이양.
I think that was my gift. Oh no! Look what John got for Christmas!
자, 아무튼 예, 감사합니다. 이오리가 나왔는데 오늘 이오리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이오리 한번 할게요. 깔끔하게. 오늘 이오리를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예, 클래식 안 골라줘요. 그래서 제가 이번 판, 다음 판, 다음 분이랑 하면서부터는 한번 클래식 캐릭을 한번 쭉 뽑아볼게요. 네, 헷갈렸죠? 상당히 헷갈렸기 때문에 이오리로 아마 다 죽일 수 있지 않을까. 야마자키 현애밀기 안 쓰시네요. 야마자키 현애밀기는 조금 애매하죠, 캐릭터가. 제가 킹오파 참재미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공중장풍 팀이 많기 때문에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장 쏘시면, 장 쏘시면 갑을 써주고, 장 쏘시면, 아, 아유 너무 늦었네요. 좀 더 빨리 써서 맞는 건데 쏘시면 바로 이렇게 딜캐를 해주는 모습. 유리, 유리는 뭐 이게 또 클래식 유리겠죠 당연히. 장 쏘시면 안 됩니다. 이것도 저것도 쏘시면 안 되고요. 하루는 기본기만 눌러야 되는 캐릭 중에 하나죠. 자, 쏴주고 뛰면은 오면은 누르고 장 쏴주고 장 쏴주고 장 쏴주고 기다리고 장 쏴주고. 예, 아 좋습니다. 유효타가 들어왔어요. 유효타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뛸 거거든요. 기다리다 보면 그냥 쳐주고 장 쏴주고 장 쏴주고 쏴주고 기다리고 쏴주고 기다리고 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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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 기다리고 좀 뛰면 어리게 어 기다렸다가 예 굴러주고 이렇게 무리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예, 무리해서 하시면 안 돼요. 쏴주고 기다리고 쏴주고 기다리고만 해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이 킹오브 구십팔이에요, 여러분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부터 시작을 해보세요. 나온 지가 십구 년밖에 안 됐지만은 상당히 아직도 즐기는 유저가 많습니다. 어, 네, 재밌었습니다, 존바이님. 오늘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랄게요. 십구 년 된 KOF 구십팔. 어, 고기 만두야님, 그럼 이번부터 캐릭터를 하나하나씩 골라봅시다. 어, 클래식 타임으로.